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태어났고요. 코리안 타잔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코코넛 나무를 올라가면서 그 포화 지방을 제가 직접 따고 하는 사람이고요. 어찌됐든 제가 자연 위생학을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공부하다가 이제 여기 이광조 박사 식물성 생명식을 찾게 됐고, 그다음에 이 박사님이 여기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감사한 마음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탄수화물 문화에서 빠져나간 것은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그거 한 가지만 해도 엄청난 우리가 대단한 민족이 될 수 있는 것 같고, 그냥 너무 감사드리고 선생님한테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도 와가지고 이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럼 저는 이제 두 가지 질문이 있고요. 첫 번째 질문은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고기를 먹을 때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맛있어 하는 부분만 빼고 뭐 이렇게 구워가지고 먹잖아요. 근데 자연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사자라고 생각을 하면 내가 손톱으로 그걸 긁어서 그걸 물어서 그 뭐 털이나 뼈나 이런 걸 다 같이 통째로 먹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예를 들자면 아크릴라마이드, 영어로 아크릴라마이드 그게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그 높은 온도에 그걸 하니까, 왜냐면 생식을 안 하잖아요. 그거에서는 그 좀 안 좋은 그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질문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는데 그 이제 우리의 몸을 보면, 그러니까 이게 한국말로 해부학적으로 우리의 몸을 보면 우리는 침팬지가 아니에요. 우리는 고릴라처럼 생겼어. 우리의 이빨이든 우리의 장 크기든 우리의 색상, 우리가 볼 수 있는 색상이든 우리의 손톱든 우리의 턱 크기든 우리의 각도, 그 턱의 각도든 우리가 씹냐 삼키냐, 우리가 잠을 얼마나 길게 자냐 이런 것을 보면 우리는 잡식에 들어가지도 않고 우리는 육식에 들어가지도 않고 우리는 초식에 들어가지도 않는데, 과연 우리는 왜 그 우리의 주어진 음식 바깥에서 섭취를 해야 되냐? 우리는 고릴라처럼 먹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의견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코리안 타잔님 반갑고요.
반갑습니다.
<laughs> 잘 오셨어요. 저는 우리는 뭐냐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을 주셨어요. 네? 우리는 도대체 뭐냐? 첫 번째 질문은 고릴라 얘기하기 전에 첫 번째 질문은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 일부 살코기만 떼가지고 불에 구워서 그 발암물질 아크릴라마이드 나오게 해서 최악의 안 좋은 방법으로 먹고 있는데 이게 좋은 거냐? 안 좋죠. 네. 최대한 그래도 레어로 덜 먹는 게 좋은 건 맞는데 중요한 거는 그 발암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적 스치면은 암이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아까 오늘 계속 얘기했던 미토콘드리아가 많고 크고 애가 해도 발암물질도 어느 정도 완화하는 작용, 예, 그런 것도 감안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고기 구워 먹고 그냥 미토콘드리아 키워 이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니고, 근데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다는 건 저도 인정하고 구워 먹는 방법이 제일 불리하다는 거는 저도 동의해요. 예, 동물들은, 육식동물들은 음식을 먹을 때 장기부터 파먹죠. 거기에 비타민들, 그래서 육식을 통해서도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먹을 수 있다. 그 동물의 부신이나 간이나 이런 것들을 먹기 때문에 그렇게 동물들은 먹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비타민 C도 다른 동물들은 만든단 말이에요. 사람은 그걸 못하니까 그 골고루 4대 4대 2로 먹으라고 하는 교수님 말씀이 맞는 거고, 채소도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은 이제 수입 소고기가 아니라 우리 축산물만 4대 4대 2로 먹으면은 상관없잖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리고 사람은 그래서 약간 그래서 그 다음 질문이랑 연결이 되는 건데, 우리가 고릴라냐 침팬지냐, 사람은 아무리 봐도 반추동물이 아니에요. 식물성은 절대 아닌데 고릴라도 사람이랑 비슷하지만 식물성은 일단 위가 4개가 있어가지고 자꾸 되새김을 해야만 그 식이섬유랑 이거를, 그 식이섬유는 우리가 소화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몸속에 있는 세균들이 소화를 해야 되는데 위 하나로는 안 된다는, 대장 가지고 사람의 대장은 택도 없어요. 동물 사슴의 장기를 한번 사람보다, 사람이 8m면은 걔는 13배가 길거든요. 그 정도 장은 가지고 있어야 그 식물성, 아까 식이섬유가 소화를 지연시킨다 그랬잖아요. 그걸 모든 걸 다 뚫어내고 소화를 할 수 있고 영양소를 섭취할 수가 있는데 사람은 그 정도는 아니고요. 사람은 동물이냐 뭐냐, 아까 증거들을 보면은 이거는 식물성에 가깝다라고 하지만 그냥 제가 볼 때는 먹고 살기 힘들었던 잡식이에요. 아무거나 먹고 살려고 아무거나 먹었어요. 적도에 가까우면은 fruit 같은 거 먹어가지고 과일만 따먹어도 충분했고, 저기 극지방에 살면 먹을 게 없어서 동물 사냥해서 장기까지 다 먹어야 했던 게 사람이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근데 전통적으로 볼 때 여러 가지 옛날의 증거들을 보게 되면은 동물을 섭취했던 게 증거가 많이 발견이 되고, 하지만 그러면서 동물 그 몇 번의 뭐라 그래, 저기 빙하기를 거치고 뭐하고 하면서 먹고 살기 힘들어지니까 채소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최근 10,000년 동안은 농업혁명을 이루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옛날에는 문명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가가지고 주워 먹고 사냥하고 이러고 먹고 사니까 부족 단위로 떠돌아다니면서 살았지. 그다음에 농업혁명이 일어난 다음에는 수많은 노예들을 부릴 수 있는 생산하는데 그 노예들한테 소고기를 먹일 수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간의 음식이 급격하게 식물성으로 전환했는데, 그 식물성도 에너지가 고농축이 되는 씨알 아래에 들어있는 그냥 풀 뜯어 먹어가지고는 안 돼요. 고릴라처럼 먹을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은 문제는 하루 종일 먹어야 돼요. 하루 종일 먹고 지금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까지 못 버텨요.
다 등 들고 앉아가지고 계속 먹고 있어야 되고 똥을 계속 싸야 돼요. 말들이 우리가 마차 타고 가면서 똥 쭉쭉쭉 싸는 거 보이죠? 그 정도로 싸야 되고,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육식동물의 특징을 또 가지고는 있는데 최근에 이제 한 지난 10,000년 동안에 굉장히
너무 죄송한데 육식동물의 특징이 어떤 게 있나요, 우리 몸에? 왜냐면 제가
우리는 일단 치아가 이렇게 초식동물은요 이쪽으로 벌어져 있어가지고 사방을 경계하다가 저 말로.
선생님, 너무 죄송한데 한 가지만 얘기할게요. 제가 이제 추구하는 것은 열매식입니다. 초식이 아니라 제가 지금 얘기를 했어요.
네.
우리는 초식 동물이 아니다. 왜냐면 우리 장의 크기가 초식과 잡식의 중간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위가 없고 고릴라도 여러 가지 위가 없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답변 주세요.
그러니까 아씨, 내가 왜 했지? <laughs> 그러니까 잡식의 특징이 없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거를 동의하지 않는 거고요. 우리가 과일식을 하는 거가 좋다라고 하는 현대인들의 입장에서는 과일식이 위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그 과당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열매식, 과일식, 견과류를 포함한.
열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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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요. 예. 그러면은 우리 같이 할 수 있어요. <laughs> 열매식, 저는 열매식 좋아하고 견과류 굉장히 좋아하고, 예, 그리고 아까 코코넛 따가지고 먹는다고 했을 때 그 포화지방 먹으니까 저는 그때부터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식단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단은 우리 눈이 양쪽에 똑같이 이렇게 양쪽으로 바라보면서 이 거리를 재는, 한쪽을 눈을 가리면 거리를 못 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쪽으로 거리를 재는 건 사냥하기 위함이에요. 가가지고 뜯어먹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근데 사냥하기, 그래서 사냥의 목적이 있으니까는 우리 그리고 옛날에 뭐 이빨 많이 죽었지만 송곳니도 있고 일단 위장에서 위산이 강하다는 거는 육류를 소화했었어야만 됐다는 그런 증거들이 있단 말이에요. 위산이 강하면은 뭐 열매도 잘 하겠죠. 열매도 잘 하겠지만 그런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먹고 살기 위해서 또 바뀌면, 이 지금 환경이 또 바뀌면 우리는 또 바뀌어요. 그리고 2000년, 3000년 후에 우리는 잡식이야, 육식이야, 채식이야 이러면서 또 우리 후손들은 궁금해할 거예요. 그 당시에 뭘 먹고 살지 모르지만, 그럼 아무튼 먹고 살려고 하다가 보니까 별걸 다 먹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그 견과류를 포함한 열매식이 건강한 식이라고 하면 됐죠. <laughs> 저는 견과류 좋고 열매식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이제 지방 근본적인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요거 하나만 질문 드릴게요. 몸에 에너지가 남아있고 이 에너지를 충분히 소모할 수 있는데.